네, 오늘은 시험, Temptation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말씀 전하기 전에 어느 지인분께서 알려주시는 너무 은혜가 되는 동영상이 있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의 최고 대기업이죠. 삼성그룹의 연구원에 다니는 한 젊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물질적으로는 부족함이 없고 또 아름답게 집을 꾸미는 것을 좋아해서 유명한 그런 잡지에도 소개가 되고요. 자상한 남편과 또 착한 아이들과 함께 여행 다니기를 좋아하는 아주 유복한 가정 가운데 영혼 깊은 곳에서 느끼게 해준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어서 이 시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영상 보시겠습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한때는 이 아름다운 집이 제 가장 큰 자랑이었습니다. 심혈을 기울여 꾸민 아름다운 우리 집. 잡지에 여러 번 나왔다고 내심 자랑스러워했던 우리 집. 행여나 때가 탈까, 혹여나 먼지 탈까, 닦고 쓸고 했던 우리 집. 하지만 남편이 아프고 보니 제가 있을 곳은 궁궐 같던 우리 집이 아니라 몇 평 안 되는 비좁은 병실이더군요. 피곤한 내 한 몸 누일 곳은 푹신하고 안락한 침대가 아니라 딱딱하고 좁은 보조 침상이더군요. 내 거라 믿었던 자랑스럽던 내 집도 알고 보니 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라만 봐도 뿌듯했던 참으로 고운 접시들, 참으로 이쁜 그릇들. 난 왜 이렇게 꽂히는 게 많지? 남들은 그릇이면 그릇, 가구면 가구, 옷이면 옷 하나만 꽂힌다는데 난 왜 이 모든 것을 다 갖고 싶지라며 투덜대게 만들었던 내 못 말리던 그릇 사랑. 수많은 이쁜 그릇들도 남편과 함께하는 병실에선 아무 소용이 없더이다. 제가 황량한 병실에서 쓸 수 있는 건 보잘것없는 플라스틱 접시와 종이컵뿐이더군요. 15자 붙박이장에 가득한 수많은 옷들과 제가 사랑했던 명품백들. 이 또한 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남편과 함께하는 병실에선 편한 추리닝과 레깅스면 족하더이다. 귀히 여기던 명품백도 필요 없더이다. 어디 그뿐인가요? 20년 넘게 나의 자랑이었던 나를 빛나게 해준다고, 나를 완전케 해준다고 믿었던 내 남편도 제 것이 아닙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의사들은 말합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이 또한 내 것이 아니라고.
이젠 압니다. 내 분신, 내 생명, 내 사랑하는 아이들조차 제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이 아이들 또한 그분이 제게 잠시 맡기셨던 선물임을 제가 잊고 있었네요. 이와 같은 이유로 근심, 염려 또한 제 것이 아닙니다. 적혈구 수치가 모자라 수혈을 해도 의사가 제 아무리 무서운 말을 해도 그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아버지의 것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심, 염려는 다 주께 맡기고 내 남편 또한 주께 맡기고 저는 이 밤 또 기다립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렸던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된 병자를 찾아가셨던 예수님이 친히 내 남편을 찾아오셔서 살려주시길 기다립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말씀해 주시길 기다립니다. 그분의 피값으로 살리셨던 내 남편을 또다시 살려주시길 애타게 기도합니다. 내 것이 아닌 걸 내 것인 양 소유하며 자랑하며 욕심내었던 제 무지를, 제 교만을, 제 과거를 회개하며 눈물로 기도합니다. 의사의 권유로 내일 호스피스로 옮기는 제 남편이 무덤에서 걸어나온 나사로처럼 그곳을 건강하게 걸어나온 최초의 증인이 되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불가능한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인생은 B birth와 D death 사이에 C choice라고 하더이다. 그러고 보니 인생은 늘 선택의 연속입니다. 저는 오늘도 희망을 선택합니다. 절망을 거부합니다. 내 남편이 살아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증거할 수 있도록 그분께 매달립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평생 그분을 사랑하고 섬기겠지만 오늘은 꼭 그리 해주시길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재물도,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도, 심지어는 내 건강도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내 것이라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들 마음대로 됩니까? 네, 안 되죠. 남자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어쩜 그렇게 잘 삐지는지, 점점 애가 돼가는지, 지금 웃으시는 분들은 다 동감하신 <laughs> 분들이십니다. 그렇게 예쁘고 수줍던 내 아내는 어디 갔는지, 이제는 힘만 세고 잔소리가 많아서 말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내 뜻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자식들은 또 어떻습니까? 이미 자식들은 내 말을 듣지 않는 지 오래돼서 이제 포기한 상태로 살아갑니다.
돈도 마찬가지죠. 어디 여러분 돈을 벌고 싶으면 언제든지 가서 돈이 벌어지고, 또 내가 쓰고 싶지 않다고 해서 돈이 안 없어집니까? 그렇지 않죠. 질병도 마찬가지죠. 감기야 나 너 싫어, 코로나 나 너 싫어 라고 거부를 해도, 원하지 않는다고 해도 질병은 원치 않게 찾아옵니다. 어느 것 하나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재물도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자꾸 움켜잡고 있고 내려놓지 못하고 아둥바둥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자녀, 내 남편, 아내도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내 뜻대로 하려고 하고 자꾸 언성이 높아지고 함부로 하게 되고, 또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실망하고 원망하고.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물질도, 건강도, 자녀도, 남편도, 부인도 내 것이 아닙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살면서 잠시 동안 나에게 맡겨진 선물, 은혜임을 기억하고 감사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리고 너무나도 중요한 사건입니다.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 성경에서 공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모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이 땅에서 시험 받으셨습니다. 유혹 받으셨습니다. 그러니 이 땅을 살아가는 연약한 우리도 시험으로부터 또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시험을 찾아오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도 시험 받으셨다. 네. 우리 예수님은 시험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시험을 받는다고 해서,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시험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시험에 들지 않게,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함께 우리 마태복음 6장 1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 또 한 절 마태복음 26장 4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이 약하도다. 그럼 우리 예수님은 시험이 찾아올 때, 유혹이 찾아올 때 어떻게 반응하셨는지, 어떻게 이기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고 우리가 이렇게 당연하게 찾아오는 시험으로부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시험입니다. 1절에서 우리 4절 말씀에 보면은 첫 번째 시험으로 음식, 푸드에 대한 시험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에서 40년 동안 만나를 먹고 있으면서 불평을 합니다. 무엇을 가지고 불평하죠? 고기 달라고, 생선, 오이, 부추, 파, 마늘. 웃기죠? 이런 거 달라고, 없다고 불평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금식하고 가장 배고프실 때 사단으로부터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시험을 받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광야의 시험에서 이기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시험에서 넘어지고 맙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이기셨나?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나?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답하십니다. 오늘 우리 4절 말씀입니다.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이 먹을 것으로 오는 이 문제를 오늘 신명기 8장 3절 말씀, 이 구약의 말씀으로 대답하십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사람은 떡으로 만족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소유로는 만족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소유로는 절대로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불평합니다. 소유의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불평이 사라지지 않고 또 다른 불평, 또 다른 불평, 계속해서 소유의 문제가 생깁니다. 불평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단은 소유의 문제로 우리를 시험한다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풍요롭게 살아가는데, 저 집사님은 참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갈까? 내가 이렇게 살려고 캐나다에 온 것이 아닌데 자꾸 남하고 비교하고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 인생으로 대입시켜 평가하고 자꾸 불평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우리 마음이 부유하면 여러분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라면 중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이 무슨 라면인지 아십니까? 예? 맛있는 라면이요? <laughs> 라면 중에 가장 맛있는 라면이요, 군대에서 먹는 뽀글이입니다. 뽀글이. 예, 우리 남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마 거의 다 아십니다. 예, 뽀글이가 다름이 아니라 봉지 라면을 이렇게 탁 손으로 부신 다음에 거기다 스프를 넣고 뜨거운 물을 딱 아구까지 다 부은 다음에 입구를 딱 막아놓고 5분 후에 잘 먹는 라면입니다. 이 라면이 맛있을까요? 맛없을까요? 예. 지금 먹으면 정말 맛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군 생활하면서 그 추운 겨울에 새벽에 1시간 동안 꽁꽁꽁 영하 20, 30도 되는 곳에서 보초근무를 쓰다가 그 얼어붙은 몸을 가지고 막사로 들어와서 그 뽀글이를 다 만들어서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혼자 몸을 녹여가면서 먹는 그 뽀글이 맛을 여러분 아십니까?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아마 모를 겁니다. 그때는 그 라면이 그렇게 맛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많이 가진다고 해서 불평이 사라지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하늘 양식에 대해서 소개하십니다. 먹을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소유의 문제를 시험하는 사단 앞에 사람이 가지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서 말씀이 깨달아질 때 내 영 가운데 기쁨과 만족과 평안이 있다고 오늘 알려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먹는 자는 우리 영혼이 부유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영혼이 부유하면 불평의 자리가 허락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넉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소유의 차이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넉넉하고 부유한 사람, 비록 물질이 좀 부족하고 이민 생활에 참 어렵고 힘들지만 그래도 부자인 사람, 아무리 부자여도 오늘 아까 영상 보셨던 것처럼 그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라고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시험입니다. 두 번째 시험. 이제는 마귀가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 꼭대기로 데려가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천사가 수종들이라 시험합니다. 첫 번째 시험은 뭐에 대한 시험이었죠? 음식, 푸드, 소유에 대한 시험이었다면 두 번째는 조급함에 대한 시험입니다. 사단은 자꾸 하나님이 기적을 보이도록 몰아붙이고 있는 겁니다. 야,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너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봐. 천사가 너를 지켜줄 거야. 시험해봐. 이스라엘 백성들도 기적을 보여달라고 자꾸 하나님을 독촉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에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기적에 집착하도록 자꾸 독촉하게 우리로 하여금 조바심 나게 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 이렇게 수요 예배도 잘 나오지 않습니까? 자꾸 몰아붙이고 조급한 마음 시험에 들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조급하게 몰아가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인도하신다는 말은 우리를 향한 계획, 플랜을 가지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홍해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때에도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여기를 데리고 나와서 죽게 하느냐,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라고 원망하면서 불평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조급한 마음이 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계획을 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잘 걸려드는 사단의 시험 중에 하나가 바로 조급함입니다. 조급함. 우리를 자꾸 조급하게 만듭니다. 조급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계획을 보지 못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하는 사단의 시험 앞에 여러분 뭐라고 답하십니까? 오늘 7절 말씀, 7절 말씀, 오늘 신명기 6장 16절 말씀으로 우리 답하십니다. 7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단아, 네가 원한다고 해서, 하나님은 내가 원한다고 해서 내 이익을 위해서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 아니야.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내 이익을 위해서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 아니야. 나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나님의 계획을 나는 믿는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급한 상황이 올 때 조심해야 될 것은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꾸 몰아붙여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말씀을 가진 자는, 그래, 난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 날 사랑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를 누가 뭐라 해도 나를 인도하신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여러분, 그렇게 여유가 생기고 오히려 사단이 조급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조급해지지만 말씀을 가진 자는 사단을 조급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계획을 확신하고 여유와 기쁨으로 사단을 조급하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시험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험. 이제는 마귀가 예수님을 산꼭대기로 데려가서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하라. 그럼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주겠다. 이 모든 것을 다 주겠다라고 시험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시험은 무슨 시험이었죠? 푸드, 소유에 대한 시험. 두 번째로는 조급함. 조급함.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우리 명성에 대한 시험입니다. 유명해지는 것입니다. 민수기 12장에 보면 이 모세가 구스 여자하고 결혼을 합니다. 그럴 때 이 모세의 누이와 형이었던 미리암과 아론이 이 컴플레인을 하죠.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모세가 구스 이방 여인하고 결혼한 것 때문에 시작은 되었지만 결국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호와께서 모세하고만 말씀하시더냐 우리하고도 말씀하시지 않겠느냐? 나도 이런 사람이야, 나도 리더야 라고 인정받고 드러내고 싶고 유명해지고 싶어 합니다. 지도자 모세를 욕하면서까지 내가 인정받고 드러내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마음, 여러분, 이런 마음은 우리 인간의 죄성이고 본능이고 이 본능은 죽는 날까지 계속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말씀이 없으면 욕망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그러나 말씀이 강하면 욕망을 컨트롤하게 됩니다. 오늘 미리암과 아론이 마음에 없던 것, 인정받고 드러내고 유명해지고 싶은 욕구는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겸손의 자리에 교만이 가득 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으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오늘 사단은 예수님께 내게 절하기만 해라. 그럼 내가 이 모든 것 너를 유명하게 해주겠다. 너를 인정해주겠다 유혹합니다. 그런데 아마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말을 들었을 때 예수님이 속으로 아마 비웃으셨을 것 같아요. 그죠? 내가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닌데 내가 일부러 십자가에 죽고 내가 부활해서 사단 너의 머리를 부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는데, 그리고 이 천하 만국이 다 내 것인데 마치 손님이 와서 주인에게 나에게 절해라, 그럼 내가 이 집을 주겠다라고 말하는 꼴이니 얼마나 속으로 비웃으셨겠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이 오늘 사단의 세 번째 시험을 받고 비웃으면서 쓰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우리 10절 말씀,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신명기 6장 13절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시다. 아멘. 사단아 물러가라. 사단 너 꺼져라. 더 이상 말할 가치도 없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단번에 물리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10명만 모여도, 아니 5명만 모여도 거기서 자기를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다 있습니다. 이 마음은요 평생 죽는 날까지 계속됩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사라질까요? 아니요. 만약 그렇다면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는 속담이 아마 없을 겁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내 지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강해지려는 명예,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죄성들이 우리 안에 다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세 번째 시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가진 자는 인정받고 드러내고 드러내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더 값진 겸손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겸손을 선택하는 것은 내가 어떤 것을 소유하는 것보다 나를 더욱더 가치 있게 만들고 나를 더욱더 부요하게 만들고 내 영혼을 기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수요밤 예배에 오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예수님처럼 또 이스라엘 백성처럼 광야와 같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받으셨던 이 유혹들, 소유의 문제, 조급함의 문제, 그리고 내가 인정받고 드러내고 유명해지고 싶어하는 이런 유혹들이 있을 때 쉽게 넘어지는 이유, 그것은 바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넘어집니다.
그러나 내 안에 주님의 말씀이 사단의 유혹보다 더 클 때, 내 내면의 죄성보다 하나님의 음성이 더 크게 들릴 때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부활의 주님과 함께 그 영광스러운 승리, 그 기쁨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